검찰에서 증인이 전화를 걸어서 삼청동 안가 얘기, 뭐 여인형 방첩사령관 얘기, 계엄사령관과 대통령의 전화 등을 얘기했다고 진술했는데 맞습니까?
예, 제가 다 뭐 전부 다 이야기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예. 조지호 사건 증거 목록 순번 707번 박현수 검찰 진술조서 제18쪽에서 19쪽을 제시하겠습니다. 이건 증인의 기억하고 맞는지를 좀 한번 대조해 보려고요. 한번 볼게요. 제가 답변 부분을 그대로 읽겠습니다. 이 저 박현수 국장의 그 조서 내용입니다. 예. 어떤 대화를 나누었느냐는 검사님 신문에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 청장님이 전화를 하셨다. 이런 시간인데 안 주무십니까? 했더니 삼청동 안가 다녀온 말씀을 하셨다. 퇴근 무렵에 대통령이 안가로 오라고 해서 김봉식 청장과 같이 갔고 저녁이라도 사주려고 하나 보다 하고 기분 좋게 갔다고 했다. 그런데 가보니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이 있었고 대통령이 개끔 대뜸 계엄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제가 조 청장님에게 계엄에 반대한다고 말씀하시지 그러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조 청장님이 대통령이 계엄 이야기를 하면서 설명하는데 반대한다고 말할 틈을 안 줬다 하셨다. 그리고 안가를 나와서 조 청장과 김봉식 청장님이 금융연수원 앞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김봉식 청장님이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다고 했고 두 분이서 한숨만 쉬다 헤어졌다고 하셨다. 비상계엄 선포된 후에 처음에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전화가 와서 조 청장님한테 위치 추적조인지 체포조인지를 요청해서 여인형에 대해서 미친놈이구나 라고 속으로 생각을 했고 여인형에게 그건 국수본과 실무적으로 상의하라고 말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계엄사령관으로부터 연락이 와서 포고령을 내려줄 테니 국회를 봉쇄해달라고 하였고 대통령도 몇 차례 전화가 왔었다고 말씀하셨고 조 청장님이 대통령이 체포 이야기를 했다고 했는지 여부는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라고 지금 쭉 증인과 통화 내용을 진술을 했습니다. 이 통화 내용 전체적으로 다 증인이 실제로 박현수와 했던 통화 내용이 맞습니까?
예, 전체적인 맥락은 맞습니다.
예.